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면서 칠월 오일 주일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부를수록 더욱더 빛나는 이름, 그 이름을 더욱더 찬양하며 나아가오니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또한 저희들의 삶 가운데도 임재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동행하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늘 기쁨과 감사함 가운데 살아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계시는 천국으로 매일매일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다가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이 시간에 함께 찬양할 때에 순례자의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저 멀리 뵈는 나의 시온성, 그 거룩한 곳 아버지 집, 내 사모하는 집에 가고자 한 번일세 저 망망한 바다 위에 기분이 상할지라도 오늘은 내일은 적고 주 보니 선하리. 아득한 나의 갈길 다가고 저 동산에서 편히 쉴 때 내 고생하는 모든 일들이 주께서 하시니 이들의 나 사막에서 이 몸이 고달지라도 오 내 주 예수 날 사랑하사 날 지켜주시니. 찬송가 삼백팔십사 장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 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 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할 때도 돌파를 해주시네. 나는 심히 고난하고 영혼 매우 가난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성령 강과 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예배하면서 또한 저희들에게 허락하신 많은 물질들 가운데 일부를 하나님 앞에 구별하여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삶의 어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 앞에 특별히 감사를 찾아서 하나님 앞에 감사의 헌금을 드리는 사랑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늘 함께하여 주시고 작은 어려움들이 찾아올 때에도 우리 하나님 앞에서 더욱더 감사로 승화시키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삶의 터전을 허락하여 주시고 땀 흘려 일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우리 하나님 앞에 하나님 십분의 일을 구별하여 드리는 성도들이 있사오니 하나님 하늘의 창고도 쌓으실 뿐만 아니라 이 땅의 창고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서 채우시고 넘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쓰고도 남음이 있고 또한 베풀고도 넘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선교헌금과 또한 주정헌금 여러 가지 제목으로 드리는 헌금도 있사오니 우리 하나님 흠향하여 주시고 또한 이 땅 위에서 더욱더 많은 것들로 하나님께 드리는 기쁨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코로나로 인하여서 삶이 어려움 가운데 있지만 날마다 하나님을 더욱더 간절히 붙들고 살아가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저희들의 인생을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드리며 살아가는 귀한 믿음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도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눌 때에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고 또한 주님의 사랑을 깊이 나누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일 장 일 절 말씀과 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큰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아멘. 존 호머 밀스라는 분은 인생에 대하여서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삶의 질을 결정하는 것은 삶이 당신에게 가져다 주는 것에 의해서가 아니라 삶에 대한 당신의 태도에 의해서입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인생이 우리 인간들에게 가져다 주는 것, 저는 그것을 사연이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사람들에게는 사연이 있습니다. 이 사연들이 남들보다 더 많은 사람의 인생을 가리켜서 사연 많은 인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성경의 인물 가운데에도 사연 많은 인생들이 있습니다. 요즘 수요 예배 때마다 나누는 요셉, 요셉의 삶에는 참 사연이 많죠. 하나님께서 꿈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형들의 미움을 받고 구덩이에 빠졌다가 노예로 팔려가게 됩니다. 친위대장 보디발의 집에 들어가서는 성공의 가도를 달리나 싶더니 미세스 보디발의 유혹을 거절한 대가로 감옥에 갇히는 신세가 됩니다. 요셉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사연, 사연 많은 인생을 살아갑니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 가운데 사도 베드로는 어떻습니까? 그의 고향은 갈릴리였습니다. 갈릴리는 베드로의 삶의 터전이죠. 그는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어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갈릴리에서 자리를 잡은 전문가 어부로서 살아왔습니다. 그는 급하고 충동적인 성품 때문에 열두 제자 사이에서 대변자 역할도 했지만 종종 실수를 범하기도 했습니다. 그의 실수 가운데에는 가장 치명적인 실수라고 할 수 있는 주님께서 잡히시던 날 밤 주님을 세 번 부인한 것이었습니다. 다행히 주님께서 찾아오셔서 나를 사랑하느냐, 내 양을 먹이라는 세 번의 말씀을 통하여 잊을 수 없던 상처를 치유한 그런 가슴 아픈 사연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사연 많은 인생을 살아온 베드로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되면서 이제는 사역 많은 인생을 살아가게 됩니다.
베드로는 예루살렘 초대교회의 창설자요 수장이 됩니다. 그리고 한 번의 설교로 삼천 명이, 또 한 번의 설교로 오천 명의 잃어버린 영혼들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놀라운 사역을 감당하게 됩니다. 그뿐 아닙니다. 사마리아와 욥바, 가이사랴, 안디옥까지 진출하여 복음을 증거하는 사도였습니다. 사연 많은 인생을 살던 베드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면서 사역 많은 인생을 살아갑니다. 그리고 이 땅에 사연 많은 그리스도인들을 향하여서 그들에게 격려와 위로를 베풀기 위해서 우리가 함께 읽었던 베드로 전서를 써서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이 베드로 전서를 가리켜서 위로의 편지, 격려의 편지라고도 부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여러분께서도 사연 많은 인생을 살아오지는 않으셨습니까? 그렇다면 베드로처럼 사역 많은 인생으로 남은 인생을 하나님 앞에 드려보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오늘 말씀은 사연 많은 인생에서 사역 많은 인생을 살아가기를 소망하는 그리스도인들에게 두 가지 삶의 자세를 가르쳐 주시는 말씀입니다. 첫 번째 교훈은 우리는 흩어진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만드, 하나님께서 만드신 자연 속에는 하나님께서 흩으신 것들이 있습니다. 밤하늘의 별들을 보시기 바랍니다. 창세기 일 장 십육 절에서는 별들을 만드시고라고 간단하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밤하늘을 쳐다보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흩어져 있는 셀 수 없는 별들이 있습니다. 시편 백사십팔 편 삼 절 말씀에서는 해와 달아 그를 찬양하며 밝은 별들아 다 그를 찬양할지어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장소에서 하나님께서 정하신 시간에 반짝거리면서 하나님의 창조 목적에 순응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다라는 사실이죠. 푸른 초장에 흩어진 양떼들을 보시기 바랍니다. 저마다 고개를 숙이고 열심히 풀을 뜯습니다. 그리고 신선한 우유와 고기와 따뜻한 의복을 많은 사람들에게 제공해 줍니다. 푸른 초장에 흩어진 양들도 하나님의 창조 원리에 순종하여 인간의 삶을 유익하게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유대인들에게는 반드시 필요한 가축으로서 말이죠. 사도 베드로는 베드, 어, 베드로전서를 시작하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가리켜서 흩어진 사람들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왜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가리켜서 흩어진 사람들이라고 부르고 있습니까?
밤하늘의 별들과 푸른 초장에 흩어진 양떼들이 저마다 하나님의 계획에 순종하는 것처럼 우리들도 하나님의 주권적인 계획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목적을 위해 전략적으로 흩어져 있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초대교회를 향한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은 흩어지는 것이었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서 말씀하시죠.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을 향해서, 이방인들을 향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 흩어져야 했던 성도들은 흩어지지, 흩어지지 않고 있었습니다. 성도들은 열심히 모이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흩어질 줄도 알아야 하는 것이죠. 우리의 흩어짐은 의미 없는 흩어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주권적인 계획을 실행해내는 뜻이, 뜻이 깊은 흩어짐입니다. 흩어지지 않던 초대교회가 스테반 집사님이 순교하신 이후로 흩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나서 어떤 일들이 일어났습니까? 사도행전 팔 장 사 절 말씀입니다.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새 흩어진 그곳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확장되어 갔습니다. 입술에서 입술로, 이웃에서 이웃으로 복음은 계속해서 확장되어 갔습니다. 흩어진 그곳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누며 살아갔습니다. 이기적인 태도가 사라지고 양보와 섬김의 삶이 꽃피우기 시작을 했던 것입니다. 흩어진 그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잃어버린 영혼들을 구원하며 영원한 생명을 회복하며 살아갔던 것이죠. 우리도 흩어진 사람들입니다. 그동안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우리 교회는 어쩌면 모이기만 집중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들도 흩어진 사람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확장시켜 나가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우신 계획을 이루어드리는 의미가 부여된 흩어진 사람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터전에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붙들고 살아가십시오. 여러분의 믿음이 삶의 터전에서 드러나게 하십시오.
여러분의 손길을 뻗을 수 있는 삶의 구석구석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누며 사십시오. 움켜쥐기보다는 나눌 수 있는 작은 것부터 하나씩 하나씩 나누며 살아가시는 성도가 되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을 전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흩어지게 하신 주권적인 계획을 실행하는 최선의 순종을 보여드릴 수 있는 기회가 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우리는 나그네라는 사실입니다. 베드로전서를 받아보는 당시에 흩어진 나그네들과 같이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나그네입니다. 우리가 함께 찬양한 순리자의 길, 저는 일 절 두 번째 줄 가사에 감동을 받았습니다. 내 사모하는 집에 가고자 한 밤을 새웠네. 우리는 이 땅에서 정처 없이 살다가 그냥 사라져버리는 그러한 존재가 아닙니다. 분명한 목적지를 향해 걸어가는, 그리고 이 땅에서 분명한 삶의 목적을 이루며, 이루며 살아가는 그런 나그네입니다. 이 절 두 번째 줄 가사도 의미심장하죠. 내 고생하는 모든 일들을 주께서 아시리. 하늘의 하나님께서 우리가 애쓰고 수고한 모든 것을 분명하게 아신다라고 고백합니다. 저는 이번 주에 세 분의 부고 소식을 접했습니다. 한 분은 저의 은사님이십니다. 수천 명의 제자들을 키워내셨고 그들은 한국교회와 이민교회를 비롯해 세계 곳곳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 섬기고 있습니다. 다른 분은 따뜻한 성품으로 그분이 사시는 지역에서 많은 위로를 베풀며 살아온 성도입니다. 또 다른 분은 한 교회를 온전히 세우기 위해서 온 몸과 마음과 정성을 다하신 분인데 코로나로 인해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것입니다. 세 분의 부고 소식으로 인해서 저는 가슴 아프고 슬픈 한 주간을 보냈습니다. 그러나 세 분의 인생을 생각하면서 나그네와 같은 인생길이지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고생하였던 모든 일들을 우리 주님께서 분명히 아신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제 자신에게도 이야기했습니다. 복음을 위하여 더욱더 힘내어 살자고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세상에서 이 세상이 제공하는 안락함과 쾌락과 성공과 박수에 깊은 관심을 두고 살아갑니다. 어느 교회의 성도라고 하는데 어느 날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또한 사회적으로 큰 물의를 일으키는 주인공이 되어 신문에 등장하는 것을 보곤 합니다. 설령 그렇게는 하지 않더라도 어떻게 하면 더 많은 돈을 벌까? 어떻게 하면 더 좋은 음식을 먹고 살까? 어떻게 하면 더 이뻐지고 더 많은 인기를 누리며 살까 하는 것에 우리가 관심을 두고 살아가지는 않습니까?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라고 고백하지만 나그네라기보다는 내가 세상의 주인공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서 살기보다는 예수님을 방패 삼아서 내 성공과 나의 안위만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런 모습이 내 모습이지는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의 모든 것을 무가치한 것으로 치부하며 살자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내가 이 땅에서 진정으로 품고 살아가야 할 간절한 기대와 소망이 무엇인지를 한번 생각해 보자는 것입니다. 내가 복음을 위해서라면 경제적으로 손해를 볼 수 있습니까? 내가 복음을 위해서라면 기꺼이 고난을 당할 수 있습니까? 내가 복음을 위해서라면 기꺼이 양보하고 침묵할 수 있습니까? 하늘을 바라보며 나그네처럼 살아가는 성경적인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내 삶 속에서 나타나고 있는지 생각해 보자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하룻밤과 같은 인생을 보내는 나그네인 동시에 여러분과 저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약속을 기억하십시오. 요한복음 십사 장 이 절 말씀에서는 내 아버지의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고 우리 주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에게는 하늘의 시민권이 있습니다. 비록 이 땅에서는 나그네로 살아가지만 복음을 위한 모든 수고를 마친 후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우리의 구세주 예수님께서 새 예루살렘 성에 예비하신, 그리고 여러분의 명예로 된 영원히 머무를 집에서 여러분은 참된 안식과 평안을 누리게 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모두 예수님의 제자 사도 베드로처럼 사연 많은 인생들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에 깊이 깊이 감사하시면서 사역 많은 인생을 살아보지 않으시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 흩어진 사람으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 나그네 된 성도로서 주님께서 맡겨주신 사역을 위해 사랑하는 성도들과 한 마음을 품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충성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시사 하나님을 위하여서 이 땅을 살아가는 흩어져 있고 나그네 된 성도들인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이 땅에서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것은 우리를 위하여서 준비하고 계시는 새 예루살렘 성을 바라보게 하시고, 이 땅에서의 주인이 아니라 이 땅에서의 나그네의 삶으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며 또한 수많은 영혼들과 함께 손을 붙들고 함께 하나님의 나라로 입성하는 믿음의 자녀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역사하심 가운데 흩어진 하나님의 자녀로서, 나그네 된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사랑하는 성도들과 그들의 가정과 그들의 삶의 터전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 아멘.